바로 이어서 다섯 번째 발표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혜인, 김혜진, 이서영, 홍영주 학생의 삼시네끼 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뒤집어 이야기로 날자.
인가요? 됐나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화 빙허각을 발표할 삼시네끼 팀입니다. 기획서 김혜인, 부스 이서영, PPT 홍영주, 저는 피칭 김혜진입니다. 빙허각고, 조선을 뒤흔든 여성 영웅 소설입니다. 성별과 신분을 뛰어넘은 영웅의 이야기는 백성들에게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이야기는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어 기존의 질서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즉, 백성을 스스로 생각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에 정조는 문체 반정을 일으켜 금합니다. 여성이 백성을 구하는 이야기가 조선의 지배 질서를 성리학을 해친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백성은 이야기로 새로운 세상을 꿈꾸고 그렇게 세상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저희는 스토리테마파크 속 소설에 열광했던 정조시대를 배경으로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위험천만한 상황 속에서 붓을 놓지 않았던 여인, 바로 빙허각입니다. 지금부터 주요 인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주인공 이설, 훗날 빙허각이라 불린 여인입니다. 그녀는 열녀를 거부하고 세상으로 나왔습니다. 그녀는 백성에게 현실에 맞서 힘을 주고자 소설 빙허각고를 집필합니다. 그러나 이 책이 반정에 휘말리자 혼란에 빠집니다. 반란군 행동대장 조신성입니다. 이설에게 유대감을 느껴 빙허각고 유통에 도움을 주나 이 책을 이용해 반란을 선동합니다. 조선의 22대 왕 정조입니다. 개혁을 꿈꾸지만 지배질서 앞에선 보수적입니다. 그는 반란 선동의 중심에 선 빙허각고의 저자를 잡아들이라 명합니다. 지금부터 세 사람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3세 이설.
썩은 관습 따위에 내 목숨을 버리지 않으리.
남편의 죽음으로 열녀가 되기를 강요받고 자신의 삶을 찾아 나섭니다. 한강변 마을에 정착한 이설은 사당패로 위장한 반란군 조신성과 만나게 되고 그의 정체를 모른 채 가까워집니다. 그 후 이설은 피폐한 백성의 삶과 마주하게 되고 백성에게 현실에 맞설 힘을 주고자 여성영웅 소설 빙허각고를 집필합니다. 빙허각고는 조신성의 도움으로 필사본과 극으로 널리 퍼집니다. 백성들은 열띤 반응을 보이며 이름 없는 저자의 필명을 빙허각이라 부르기 시작합니다. 빙허각고의 인기를 본 조신성은 깊은 동질감을 느끼던 이설을 계속 도울지 반정에 책을 이용할지 고민에 빠지지만 결국 반정을 선택합니다. 그는 반란군이 책 속의 이상세계를 만들어 줄 것이라는 소문을 퍼뜨려 반란을 선동합니다. 이를 알게 된 이설은 깊은 배신감을 느끼고 다툼 끝에 조신성과 갈라섭니다. 조신성은 정조의 명으로 빙허각고를 유통한 자들이 잡혀가는 것을 보고도 반정 계획에 몰두합니다. 한편 반정 소문으로 혼란에 빠진 백성을 목격한 이설은 조신성에게 백성을 위험에 빠뜨리지 말라 경고합니다. 조신성은 그런 이설의 말에 흔들리면서도 반정을 실행합니다. 반정의 아침, 반란군은 배다리를 끊어 정조의 원행을 습격합니다. 하지만 정조의 가마는 비어 있습니다. 원행은 반란군을 잡기 위한 정조의 함정이었습니다. 반란군은 정조의 친위대에게 괴멸당하고 조신성에게 붙잡힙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현실에 혼란에 빠진 백성들. 이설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동요하는 백성 앞에 자신이 빙허각이라 외치는데,
우리 손에는 작지만 분명 권력가들이 두려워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 작은 힘들이 모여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모두가 빙허각입니다.
그 직후 관군에게 붙잡힌 이설은 정조 앞으로 끌려갑니다.
빙허각고를 읽고 부디 전하께서 들여다보지 못한 백성의 삶을 헤아려 주십시오.
이에 정조는 빙허각고를 다시 읽기 시작합니다. 옥에서 이설과 만난 조신성은 자신이 틀렸음을 인정합니다.
지금껏 힘에 취해 백성의 고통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건 빙허각입니다.
빙허각을 구하려는 백성들에게서가 나붙기 시작하고 위기감을 느낀 대신들은 빙허각을 처형하라고 압박합니다. 정조는 깊은 고뇌에 빠집니다. 진심 어린 충언을 한 이설을 죽일 것인가 살릴 것인가. 늦은 밤 이설은 눈이 가려진 채 끌려가고 자신의 죽음을 예감합니다. 가려진 천이 풀리고 낯선 이에게 정조의 서찰을 전해받습니다.
이제 너와 나는 모르는 사이이다. 다만 내 이야기로 백성들의 삶을 들을 것이다.
정조는 조신성을 빙허각으로 처형하고 이설은 백성들 사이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슬퍼합니다. 이후 이설은 전국을 돌아다니며 소설을 쓰고 백성과 함께합니다. 노, 적, 성해, 이슬이 모여 바다를 이룬다는 뜻입니다. 빙허각의 이야기는 백성의 생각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러자 세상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작은 생각이 쌓여 세상을 바꾸는 큰 변화를 가져온 것입니다. 이슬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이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삼시네끼 팀이었습니다.